메루치들이 가장 큰 고민이죠. 살찌우기 위해서는 이 고칼로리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그러면서도 맛도 좋아가지고 식욕을 돋구는 닭가슴살이 필요한데, 유튜브를 다 찾아봐도 죄다 다이어트 닭가슴살 뿐이니 일일이 찾아야 되는데 영양 성분은 왜 이렇게 어렵고 분석은 왜 이렇게 힘들고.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보기만 해도 살찌는 메루치 양식장이 전부 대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막 운동을 시작한 헬린이 메루치들이라면은 단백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콘텐츠를 보고 있는 것일 거고요. 본격적으로 추천해드리기에 앞서서 알고 가면 비용도 시간도 노력도 아낄 수 있는 단백질 섭취 팁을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헬린이 메루치라면 단백질은 체중의 딱 1.6배까지만 드세요. 근성장의 가장 이상적인 섭취량이며 이 이상으로 섭취 시에는 비용도 크지만 소화 흡수에 부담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류신 트리거를 위해서는요, 1회 닭가슴살 섭취량을 최소 80g 이상, 그리고 닭다리살이라면 100g 이상으로 섭취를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닭가슴살은요, 단백질 총량의 딱 80%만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왜냐? 영양학적인 관점에선 이상적인 단백질 섭취는요, 동물성을 80%, 식물성을 20%로 먹으라고 합니다. 하루에 100g을 먹어야 한다면 이 80g만 닭가슴살로 드시고 나머지 20%는 잡곡이나 콩으로 밥과 함께 섭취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란 것이죠. 이렇게 먹으면 닭가슴살을 좀 덜 챙겨 먹어도 되니 식단도 훨씬 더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럼 메루치 탈출을 위한 강력 추천 닭가슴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살찌우기 위한 닭가슴살을 선택하는 주요한 요인을 다음과 같이 잡아봤거든요. 자, 첫 번째 고칼로리, 두 번째 가성비, 세 번째 소화의 용이성, 네 번째 영양 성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선정한 첫 번째로 추천하는 닭가슴살은 바로 하림 맛 닭가슴살입니다. 닭가슴살 중에서 가장 칼로리가 높습니다. 무려 100g에 170칼로리. 이 통통이들은 보고 놀라겠죠? 부드러운 식감으로 소화하기가 쉬워서 부담이 적고 맛도 준수한 편입니다. 바베큐 맛과 마라 맛으로 나눠지는데 마라는 위에 자극적일 수가 있으니 적당량 섭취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닭다리살은요, 잘 찾으셔야 되는 게 보통은 칼로리가 낮은 게 좋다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부분의 제품에서 닭 껍질이 제거가 되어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껍질을 벗기면요, 칼로리는 낮아지고 비용은 올라가니까 우리 같은 메루치들한테는 적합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닭 껍데기 그대로 출시하는 제품들 위주로 찾아봤습니다. 네, 첫 번째 추천 닭다리살은 햇살닭의 더 쫄깃한 닭다리살 매콤 바베큐입니다. 100g에 210칼로리라는 겁니다. 닭가슴살은 명함도 못 내리는 칼로리죠. 이래서 메루치들한테는 닭가슴살보다는 닭다리가 유리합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 매콤한 소스 때문에 소화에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단백질량이 한 15g 정도라서 약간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단 이 가격이 꽤나 저렴한 편이라 넣어봤습니다. 네, 두 번째로 추천한 닭다리살은 오다닭의 닭다리살입니다. 여러 맛들을 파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스리라차 마요 소스 맛은요, 무려 100g에 230칼로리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뭐 통통이들은 정말 엄두도 못 내는 바로 그 닭다리살이 아닐까 싶습니다. 먹자마자 살찌겠죠. 그런데 여기 사장님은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칼로리 폭발적인 닭다리살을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메루치 입장에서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 또한 이 닭다리살을요, 반년 넘게 잘 먹고 있습니다. 단 참 아쉬운 게 요즘에 단종을 준비 중인지 닭껍질 없는 버전을 출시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시장 논리상 어쩔 수 없는 게 좀 아닐까 싶습니다. 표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의 경우엔 판매처의 정책에 따라 상당히 달라지니 참고만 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메루치 양식장은 이태껏 광고를 절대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콘텐츠도 객관적으로 분석해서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네요. 이 중에 저는 오다닥의 청양마요 닭다리살을 자주 먹고 있는데요. 사장님 제발 단종하지 말아주세요. 이 메루치들도요 있습니다. 수요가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 양식장 내에서도 벌크업 전용 파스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출시를 앞두고 최근 영양성분 분석 결과 놀라지 마세요. 칼로리가 무려 800칼로리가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곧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책을 구매해보신다든가 메루치 양식장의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가해보세요. 그럼 맛있는 닭다리살 드시고 오늘도 건강히 살찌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